지난주에 상주 지평지에서 배웠었는데요. 일주일 만에 소야 김진우 프로님을 의성 개천지에서 또 뵙습니다. 저보다 연배가 살짝 위라고 알고 있는데 체력이 대단하십니다. 비 맞고 제대로 꽝치고 스토크로 오해하시기 전에 얼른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낚시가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소호강호입니다. 오늘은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꼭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될 낙단보에 나와 있습니다. 낙단보 야구장 홈통 포인트이고요. 작년, 재작년 관광님, 한출조님과 함께 이곳에서 좋은 재미를 보았던 곳이고요. 해마다 4월 첫째 주 주말쯤에 이곳을 들렀는데 올해는 워낙 날씨 변동성이 심해서 조금 늦추어서 들어와 봤습니다. 역시나 물색은 상당히 좋고요. 포인트 상황도 작년하고는 조금 바뀐 것 같은데요. 오늘 밤 이곳에서 멋진 녀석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 진입해서 대편성 마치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히든피싱의 퍼플 4.4에서 6.0까지 12대 편성을 마쳤습니다. 아마도 제가 지금까지 사용한 낚싯대들 중에서 가장 밸런스가 뛰어난 것 같은데요. 워낙 밸런스가 좋다 보니까 6.0칸까지 무리 없이 앞치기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오늘 밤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사한 다음에 경찰한테 소스를 준 거예요. 그 경찰이 이제 와이프를 재수사를 하는 거예요.
네.
재수사는 자기 우유를 건넨 아들 얘를 조사하는 게 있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야, 이거 다시 한번 조사하자. 11살이거든요, 아들이.
네.
예. 그래서 애가 뭐 20대 여자가 우유 줬다고 그렇게 얘기했잖아.
네.
그래서 이제 걔 다시 불렀어, 11살짜리를.
예.
그래가지고 또 물어봐.
그때 어떤 아줌마가
그때 너 쟤 그 우유 누가 줬어?
예.
얘가 똑같이 얘기해. 20대 아줌마가 우유를 줬어요.
낙단보 붕어답지 않게
이거 녹음기 틀어놓은 거랑 똑같아.
8치, 7치, 8치 정도 되겠네요.
10번을 물어봐도 10번을 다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 요거는 달달달 외운 것 같은 느낌.
자기가 기억나는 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4.4에서 6.0까지 12대 편성을 마쳤습니다. 미끼는 글루텐과 옥수수를 반반씩 쓰고 있고요. 수심은 60에서 깊은 곳은 1m 정도 나오고 있는데 5.0칸을 넘어가면 예전 4대강 공사 때 덤프트럭이 지나다니던 도로가 물속에 잠겨 있어서 수심이 완만하게 얕아지고 있습니다. 전턱 위와 서서히 깊어지는 지점까지 골고루 찌를 세워둔 상태고요. 일단 이렇게 낚시를 시작하고 상황을 좀 봐가면서 변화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밤낚시 시작하고 첫 번째 입질인 것 같은데 많이 늦었습니다. 또. 빠졌다. 야, 씨, 빠지네.
반면 성폭행을 시도했지만 또 미수에 그쳤다는 점에서 연령대가 아주 적지 않은 사람이죠. 제어하기 힘든 이상심이나 이상 충동으로 인해서 불특정 다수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의도적으로 빨간 여기에 대해서 사건이 있다고 분석합니다. 범행을 살인을 한 범인은 동일하고 깊숙한 곳에 시신을 유기하는 데 반해 두 사람은 사람들이 자주 오가는 건물의 시신을 유기하고 자신감을 잘 보여줍니다. 심지어 1차 범행을 저지르고 수사가 진행되는 와중에도 유사한 같은 지역에서 2차, 3차 범행을 했다? 대범하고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차 이후에 이 사건은 미제 사건이 되는데요. 그는 어쩌면 한 범죄심리 전문가는 10년 넘게 범한 사건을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설명해 범인이 어쩌면 다른 지역으로 이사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또한 자신의 행동에 죄책감을 못 느끼는 소시오패스.
와,
범인이 범행을
어마어마한 녀석이 나왔습니다.
24살이었지만
아, 어마어마하게 힘을 썼는데 순간 잉어인 줄 알았습니다.
이 사건은
아, 좋다.
2019년 3월
아, 가장 얕은 곳에 찌를 세워둔 6.0칸 글루텐을 먹었고요. 아, 46에서 살짝 빠지네요. 아, 정말 멋집니다.
기다리며 범인을 집요하게 추적하고.
새벽 2시를 지나고 있고요. 6칸대로 45cm 멋진 녀석을 만났습니다. 아무래도 연안으로 붕어들이 본격적으로 회유를 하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좋으니까 계속 집중해서 낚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 잘생겼다. 잘생긴 허리급 붕어인데 이미 4자 허리급을 봐버려서 애기처럼 보이네요. 그래도 정말 잘생긴 붕어입니다. 좋습니다. 좋다. 5.2칸 하나를 빼고 맨 우측에 3.6칸 하나를 넣어놨는데 그 3.6칸 글루텐을 먹고 나왔습니다. 낚시가 역시 예상대로 흘러갈 때 가장 재밌는 것 같습니다.
얍삽하다는 건 비겁하다는 표현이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 2조 심판 지금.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자, 이렇게 오랜만에 낙동강 본류권에서 하룻밤 낚시 즐겨보았습니다. 분위기에 취해서 오전 낚시를 좀 길게 이어가 보았는데 어느덧 점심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만 낚시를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운이 좋아서 지난 새벽에 멋진 4자 허리급 대물을 만났고요. 그리고 아침나절에 역시 허리급 붕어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지난밤에 잡은 녀석들 한번 살펴보고 서둘러서 이곳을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란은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자, 놔주겠습니다. 가라. 아침에 나온 허리급 붕어입니다. 아, 잘생겼네요. 가라. 자, 이렇게 하룻밤 낚시 잘 즐기다 가는 것 같습니다. 멋진 대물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룻밤이었고요. 저는 다음 주 다른 장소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